저는 이제 운동을 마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여기가 메리어트 사톤 서비스 아파트먼트입니다. 요 호텔을 끼고 쭉 뻗어 있는 이 골목이 골목? 여기가 수언플루, 수언플루라는 이제 소이고요. 요 소이를 따라 쭉 올라갈 겁니다. 오늘 보통은 그냥 근처에서 뭐 대충 때우고 마는데 며칠 전부터 여기 볶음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볶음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여기 볶음밥이 싼데 진짜 맛있어요. 골목 따라 들어오시면 여기 서머셋 수언플루가 보입니다. 이 골목 따라 쭉 더 올라갈 거예요. 이 조용한 골목에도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죠? 여기가 <clears throat> 요즘 나름 많이 번화가로 변하고 있는 골목이에요. 예전에는 진짜 시골 동네였던 곳이거든요. 여기도 못 보던 가게가 생겼네요. 원래 미용실이었는데 바 같은 걸로 바뀌었네요. 성태호예요. 우리나라 마을버스 같은 건데 어, 퇴근 시간 되면 사람들이 빡짝빡짝하네요. 요즘 얼마지? 예전에 오 바트 했는데 지금 아마 칠, 팔 바트? 여기는 수원푸 소이빼시라는 이제 수원푸 스트리트 안에 여덟 번째 골목입니다. 여기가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예요. 태국 처음 왔을 때, 방콕 처음 와서 정착한 동네고, 어, 처음 왔을 때 제가 살았던 곳이 여기 보이는 요, 요 빌딩입니다. 아파트먼트고요. 음, 그 당시에 제가 월세를 한 팔천 바트 이렇게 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살았었어요. 요 골목 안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볶음밥집이 있어요. 가서 볶음밥 먹고 갈 겁니다. 여기 과일가게 옆에 볶음밥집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자그마한 가게인데 진짜 맛있게 잘해요. 가격이 진짜 착하죠? 볶음밥이 뭐 오십오 바트, 사십오 바트 이렇게 합니다. 크네.
금방 만드네. 하나 만드는데 뭐 이, 삼 분이 채 안 걸리겠는데? 저거를 담아내는 게 예술인데. 네, 볶음밥 기다리는 동안 여기서 꼬치 하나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. 여기 먹을 게 진짜 많거든요. 싸고.
สวัสดีค่ะ
ครับ หมูปิ้งเท่าไหร่ครับ ไม้ละยี่สิบ หมูปิ้งหนึ่ง หมูปิ้งสองนะครับ ไม่ครับ 볶음밥이 나왔습니다.
ไม้ละยี่สิบบาท ข้าวเหนียวไหมคะ
이게 오십 바트. 비주얼. 오늘 날씨 진짜 더워요. 아까 전에 사온 이 무삥부터 먹어볼게요. 보통 하나에 십 바트 정도에 파는데 여기는 이십 바트에 파네요. 대신에 커요, 훨씬. 음, 맛있다. 볶음밥. 음. 자, 밥이 되게 꼬들꼬들하고요. 볶음밥 밥이 되게 좋은 밥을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성비 생각하면 이게 오십 바트? 양도 많아서. 어, 날이 너무 덥다 오늘. 진짜 불 앞에서 일하시면 엄청 힘들겠네. 오늘 특히 덥네요. 자, 지금 땀나는 거 보이세요? 밖에 진짜 더워요 오늘. 더운데 고추 진짜 매워가지고 고추 잘 먹어가지고 지금 땀 완전 터졌어요. 근데 볶음밥은 맛있다. 손님 계속 들어오네요. 거의 쉬지 않고 일을 하네요. 여러분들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? 제가 와 있는 동안도 손님 계속 들어오네. 오십 바트, 또 볶음밥 한 개 주문해 가는 데까지 해서 백 바트, 한 오십오, 사, 이십, 이천 원이 안 되는 건데 맛있습니다. 여기 옆에 스테이크 가게도 있는데 여기도 맛있어요. 예전에 요 동네 살 때 종종 와서 먹었던 스테이크집.
옆에 팟타이 집도 있고 국수집도 있고 다 로컬 물가라서 엄청 싸요. 어, 여기는 뭐지? 마리화나 카페 같은 게 생겼네. 요즘 마리화나 카페가 온 동네 방에 다 생기는구나. 미드나이트 하이타임 사이고. <laughs> 이렇게 작은 골목에도 이렇게 들어오는구나. 제가 할 건 아니지만 신기해서 한번 들어와 봤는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 아마 이런 것들이 담배를 피기 위한 거구나. 아, 여기다 담배를 놓고 아마 이렇게 피나봐요. 마리화나를. 있고, 여기는 아마 롤 페이퍼 같은 것도 파는 것 같고, 얘는 아마 종이로 말아 피는 거? 음. 그리고 이제 여기 마리화나 종류들이 이렇게.
ตีหนึ่งครึ่งเต็มร้านเลยไปเตอร์ขับรถไปช่วย
전에 제가 살 때만 해도 이 동네가 진짜 시골 동네였거든요. 뭐 거주 인구는 많았는데 이런 인프라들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제가 이 동네를 떠난 지가 벌써 한 십 년이 넘었으니까 십 년 사이에 되게 많은 것들이 좀 바뀌었고, 마사지샵도 많이 생겼고, 맛있는 음식점들, 좋은 바들, 여기 거주하는 외국인 인구가 많, 외국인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음, 여기 사톤 주변에 묵으시는 분들 있잖아요. 뭐 메리어트나 소피텔이나 어바나나 이런 데 계시는 분들은 약간 좀 로컬한 정취를 많이, 관광객들이 많이 안 가는 그런 로컬 정취를 느끼러 한번 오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골목이에요. 골목에서 또 쭉 올라오시면 여기 꽤나 큰 푸드코트가 있어요. 여기 오시면 또 맛있는 걸 많이 팔아요. 여기 이렇게 해산물 구이들도 팔고, 뭐 새우들도 팔고, 그다음에 여기 태국 음식들도 팔고, 가격들도 다 저렴하니까요. 거기 음식을 사서 안에서 이렇게 앉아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음료도 팔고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. 저도 뭐 하나 먹고 와야겠네요. 음료.